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1인치네트워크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이 중요한 가격대들을 이탈을 하면서 하락세가 점점 더 강해지고 있죠. 여기서 이제 5,000원도 유지를 하지 못하면은 이전에 상승세를 만들었던 4,000원까지 장대 음봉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주봉상 흐름으로 보면은 윗꼬리 양봉으로 아직까지는 유지를 해주고는 있지만 그러한 흐름들이 나오면서 하락을 한다라면은 음봉으로 전환이 되면서 상승을 하기가 어려워지겠죠. 1분 봉상 흐름으로 보면은 여기서 우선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도 저항대들을 돌파를 하지 못하고 하락 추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우선 이러한 구간에서 최소한 6,000원까지는 올라와줘야 분위기가 전환이 될 텐데 그 전까지는 그냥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5분 봉상, 30분 봉상 5,250원 부근은 유지를 해줘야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여기를 이탈하면 이제는 4,000원까지 장대 음봉이 한 번 더 나왔다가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코인 시장이 아직까지 상승세를 만들면서 이전에 상승을 하지 않았던 코인들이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상승을 안 하는 것보다 긍정적이죠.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우선 1인치네트워크는 이번 주 5,000원을 유지를 하는지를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5,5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6,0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5,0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1인치네트워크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HLB 대시세 출발자리 강조.
서전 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5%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RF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앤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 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